완벽한 성적의 대가. 나는 우리 학교 최고의 수재였다. 3년간 전교 1등을 놓친 적이 없었다. 하지만 고3이 되자 전학생 서윤이 나타났고 그녀와 나는 치열한 경쟁을 벌이기 시작했다. 기말고사를 앞두고 우리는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했다. 그날 밤, 서윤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나는 그녀의 가방에서 이상한 약병을 발견했다. 라벨에는 집중력 향상제라고 적혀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서윤은 평소와 달리 창백해 보였다. 시험 도중 그녀가 갑자기 쓰러졌고 구급차에 실려갔다. 며칠 후 성적이 발표되었다. 나는 전 과목 만점으로 1등을 차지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담임 선생님이 한 남자와 함께 교실에 들어왔다.
여러분, 어젯밤 서윤 양이 불행하게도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아직 정확한 원인은 모르지만 옆에 계신 형사님께서 여러분에게 몇 가지 물어보실 게 있습니다. 불필요한 말은 삼가고 형사님 말씀을 잘 들으세요.
충격적이게도 서윤은 청산가리 중독으로 사망했다. 그 집중력 향상제는 청산가리 알약이었던 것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약병에 내 지문이 발견되었다는 것이었다. 나는 필사적으로 결백을 주장했지만 경찰과 재판부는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최후 변론을 위해 재판정에 들어설 때 누군가 내 귓가에 속삭였다.
그러게 작작 좀 깝치지 그랬니?
고개를 돌리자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우리 담임 선생님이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내가 3년간 지켜온 1등 자리, 그것이 누군가에겐 눈엣가시였던 것이다.